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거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살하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유다 백성들은 대혼란기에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온 국토를 초토화시켰고 왕은 포로로 끌려갔으며 그다랴라고 하는 총독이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그다랴는 사람은 좋은데 지혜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사람을 믿었다가 반바벨론 세력에게 허무하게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그다랴를 중심으로 온 민족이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일어나야만 했는데 그 구심점이 무너진 것입니다. 게다가 총독을 죽인 사람들은 다 도망쳤고 이제 이 상황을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수습을 해야 하는데 그도 그것을 감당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요하난을 포함한 다수의 남은 사람들은 바벨론이 세운 총독과 군사들이 모두 죽었기 때문에 이제 그 책임을 물으러 바벨론, 바벨론이 쳐들어오게 되면 다 죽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이들이 생각한 유일한 해결책은 또 다른 강대국이었던 애굽으로 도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애굽에는 전쟁이 없고 그 나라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니까 그곳에서만 가면 지금보다도 더 안전하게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떠날 준비를 다 갖추고 출발하기 전에 예레미야를 찾아와 우리한테 하나님 말씀을 좀 들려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우리 귀에 좋던지 싫던지 우리가 순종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게 지난주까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뒤에 그들에게서 나온 반응입니다.
우리가 가끔 국회의 국정감사 영상을 보다 보면 국감을 받는 기관장들이나 국회의원들이 소설을 쓰고 있네라는 말을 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상황을 두고 자기만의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전후 맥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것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생각하는 것과 딱 들어맞는 듯한 또 하나의 상황을 보, 보게 되면 자신이 했던 망상을 진짜라고 확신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황을 잘못 이해하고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그리고 모든 오만한 자들이라 하는 자들이 꼭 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반바벨론 진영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하고 예루살렘을 정복한 것에 분노하고 절대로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상황을 자신들의 생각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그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했는데도 그들은 여전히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을 귀담아 들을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들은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토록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이 절에서 예레미야는 그들에 대해서 말하면서 오만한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생각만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의 더 큰 문제는 예레미야의 말, 예레미야가 하는 그 말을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도 자기의 생각대로 해석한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앞에서 읽은 이 절에서 이들이 예레미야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애굽에 가지 말, 말라고 이렇게 말했을 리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이 더 우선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도 자신들의 생각 아래에 두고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 주변에서도 이와 같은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라고 했지 술 마시지 말라고 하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자신이 술을 마시는 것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맞는 말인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또 다른 성경에서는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합니다. 술 마시는 문제를 넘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는 것은 모두가 죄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술 마시는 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인용하는 성경 말씀이지만 사실 더 많은 말씀이 그러한 생각을 지지해 주지 않는데도 말씀을 들을 생각이 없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만하여서 영적 지도자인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더 나아가 하나님 말씀도 자신들이 듣고 싶은 대로 곡해하는 그들은 결국 안타까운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교만한 사람들은 유다의 남은 자들을 모두 데리고 애굽으로 향해서 출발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분명 애굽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지 못한다라고 했지만 그들은 그러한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들의 고집대로 모든 유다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향해서 떠나갔습니다. 민족 대이동을 연상케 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이냐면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보내서 애굽을 공격하고 모든 신당을 불사르고 유다에게 했던 것처럼 그 땅을 폐, 폐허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유다의 남은 백성들을 이끌고 죽음의 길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눈먼 인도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각각의 가정에서 부모라는 인도자의 자리에 있고 직장에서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이끌고 갈 인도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나보다 믿음이 약한 자들을 말씀으로써 인도해야 할 리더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눈먼 인도자가 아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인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고집을 꺾어야 합니다. 또한 나의 생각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할 수 있는 겸손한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아사랴, 요하난과 같은 오만한 자와 같지 않고 바룩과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고 또 신뢰한다고 말하면서도 우리의 눈과 마음이 세상의 것을 향해 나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실 분이 주님뿐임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매일 주의 앞, 주님 앞에 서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세상적인 기대들이 무너질 때마다 세상 사람들처럼 낭망하지 않고 오히려 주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사랑과 긍휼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내 안에 교만한 생각을 꺾고 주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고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참된 지혜로운 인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실 때는 국제적인 경제 문제로 삶이 어려워진 사람들이 위로받고 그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북한, 북한에 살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음 세대와 섬기는 모든 교사들, 고삼 수험생, 군 복무 중인 청년들, 환우들과 교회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창립 육십 주년 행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세계 각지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담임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말씀을 우리의 생각으로 함부로 해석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만 취하여서 그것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착각하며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만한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함으로 오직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러한 삶의 태도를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각자의 가정과 또한 직장과 교회 안에서 참된 리더자로서 우리보다 연약한 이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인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리석은 백 지도자들과 같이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악한 지도자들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나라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경제적인 이 문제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정치 지도자 정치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 가운데도 하나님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바른 말을 듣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가까운 저 북한 우리 민족 우리와 같은 그 동포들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그 땅 가운데 하루빨리 교회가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그 나라가 민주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땅에 있는 이들이 하루빨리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